안녕하세요. 인터넷 핫이슈를 전해드릴 여러분의 귀요미 아나운서 윤소윤입니다. 오랑우탄은 심각한 멸종 위기종 동물로 개체수를 보호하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번에 전달해드릴 소식은 코로나가 선물한 오랑우탄의 자유입니다. 헬리콥터가 정체불명의 상자를 조심스레 숲속으로 내려놓습니다. 안에 뭐가 들어있나 상자를 열었더니 짠! 하고 오랑우탄이 튀어나오는데요. 오랑우탄은 곧장 나무로 올라가 자유를 만끽합니다. 인도네시아의 오랑우탄 보호단체가 재활훈련을 마친 오랑우탄 열 마리를 지난 이십사일 보르네오 섬으로 보내는 수송작전을 펼쳤다는데요. 평소에는 보트와 트럭을 이용하지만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 때문에 헬리콥터를 동원하게 됐다고 합니다. 오랑우탄은 인간의 유전자와 구십칠 퍼센트나 동일한 동물이라는데요. 이처럼 오랑우탄들이 인간과 유전적으로 유사하기 때문에 호흡기에 취약해 이 동물단체는 오랑우탄 방사를 일 년간 미루다 방사했다고 합니다. 자유를 찾은 오랑우탄들, 야생에서 건강하게 잘 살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자유를 찾은 오랑우탄 소식을 전해드린 귀요미 아나운서 윤소윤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귀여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